안녕하세요. 에스비에스 아카데미 마야 강사 서영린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지금 앞에 보이시는 이 인테리어의 기본적인 어, 구성만 작업을 해놨고요. 이번 시간에는 이제 그 아이를 바탕으로 해서 음, 좀 더 디테일한 작업을 하면서 마무리를 한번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해서 어, 렌더링을 다 돌려놓은 상태인데 음, 한 번 더 어떻게 나왔는지 보기 위해서 렌더링을 일단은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세팅이 되어져 있네요. 자, 일단은 어, 먼저 해줘야 될 거는 여기 인테리어 천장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라이트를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라이트가 이제 상당히 어둡게 나오고 있는데요. 안쪽에 조명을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전에 한 가지 해줘야 될 게 있겠네요. 이렇게 외부에서 들어오는 라이트가 보다 선명하게 이 내부 공간에 뿌려질 수 있게끔 Sky Portal 라이트를 먼저 하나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천장에서 내려오는 라이트를 설치해 주도록 하죠. 자, 그걸 해주시려면은 Create에 가셔가지고 라이트에서 음, Rect Light를 불러오시고요. 그 다음에 오브젝트를 보셨을 때 창문이라고 생각되어지는 부분이 있죠. 여기다가 요 Rect Light를 다 설치를 해줄 겁니다. 일단 크기를 이제 키워줘야겠죠. 여기를부터, 여기부터 막아줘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치를 맞춰 놓고 최대한 타이트하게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고 최대한 붙여 놓습니다. 겹치게끔은 하지 마세요. 최대한 타이트하게 붙여 놓기만 하시되 겹치지 않게끔 작업을 해주셔야 돼요. 자, 위치를 이렇게 맞춰줬고요. 그 다음에 컨트롤 A를 눌러서 들어가 보시게 되면은 아래로 쭉 내려 보셨을 때 옵션 안에 Sky Portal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이 아이를 켜주시게 되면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빛을 보다 더 선명하게 내부에다가 뿌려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신 어, 이에 해당 라이트의, 라이트가 갖고 있던 라이트의 어떤 속성값은 상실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외부에서 들어오는 빛을 좀 더 강하게, 아, 선명하게 비춰주고자 하실 때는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고요. 각 창문마다 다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 복사를 해주시고 이쪽으로 가서 여기도 창문이 하나 있죠. 위치를 이렇게 맞춰주고요.
자, 이렇게 맞춰주시고, 크기 같은 경우는 만, 어, 맞춰주시기 힘들 경우에는요, 어, 다른 시점으로 이동하셔가지고 위치를 잡아 보셔도 돼요. 편하신 방향에서 작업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맞춰보도록 하죠. 상당히, 어, 오브젝트가 많다 보니까 wireframe 상태로 보시게 되면은 복잡하죠. 이렇게 맞춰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공간이 많이 떨어져 있으면 안 되니까 이렇게 붙여놓고요. 자, 또 하나 복사를 해서 이렇게 이동을 해주시고, 자, 그리고 방향을 맞춰주시고 크기를 맞춰주시고요. 최대한 또 잘 붙여주시고요. 음, 이렇게 위치를 잡아주시고, 자, 그 다음에 또 마지막 이쪽에도 하나 있네요. 이쪽으로 이동을 해서 위치를 맞춰줍니다. 자, 이렇게 맞춰주고요. 이렇게 되네요. 자, 이렇게까지 설치가 되셨으면은 이제 렌더링을 돌려봐야겠죠. 자, 앞서 작업해놨던 렌더링을 어, 스냅샷을 찍어 놓고요. 이렇게. 자, 그리고 지금 설치되어 있는 아이를 바탕으로 해서 렌더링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음, 보다 더 진짜 정확하게 안쪽으로 뿌려주는 거다 보니까 어떤 차이가 있는지는 일단 렌더링을 돌려보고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네요. 자, 일단 이렇게 돌아가고 있고요. 거의 다 돌아갔죠? 지금 테스트용으로 하-, 해놓다 보니까 그렇게 막 오래 걸리지는 않네요. 자, 요것도 이제 스냅샷을 찍어 놓고요. 그래야지 비교를 할 수가 있겠죠? 자, 아까 찍어 놓은 거를 A, 지금 해놓은 거를 B, 이렇게 해서 렌더링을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은 미묘한 차이가 보이시죠? 이렇게 지금 A 이미지에서 이 커튼 쪽, 그러니까 헝겊이 이렇게 매달려 있는 부분에 노이즈가 조금 들어가 있는 반면 여기서는 약간 어두워지는 대신에 깔끔하게 정리가 되어지는 게 보이죠. 아직까지는 뭐 품질을 그렇게 많이 올려주진 않았지만 상당한 차이가 있다는 게 보일 겁니다. 요거 때문에 이제 Sky Portal Light를 설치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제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천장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라이트를 하나씩 설치해 주도록 합시다. 일단은 여기 지금, 음, 방이 두 개가 두, 두 개로 이렇게 구조가 이루어져 있으니까요. Rect light를 두 개를 설치해 주도록 하죠. 자, 그래서 rect light를 이렇게 갖고 오셔가지고 아래쪽으로 내려갈 수 있게끔 라이트 방향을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라이트의 스케일 값을 잘 조절하셔가지고 천장 위쪽에 이렇게 꽉 찰 수 있게끔, 대신 밖으로 삐져나가지 않게끔 잘 위치를 맞춰줍니다. 자, 이렇게 스케일만 맞춰주면 되는 게 아니라 높이 값도 잘 맞춰줘야겠죠. 자, 높이 값도 이렇게 보시고 한 요 정도 높이로 맞춰주시면 되겠네요. 양옆으로 조금 더 넓혀줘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그대로 하나 복사를 하셔가지고 옆으로 옮겨줍니다. 그리고, 어, 우측 방보다는 여기가 좀 더 좁은 형태니까요. 위치를 잘 맞춰주시면 되겠네요. 여기도 가로 세로 길이가 밖으로 나가지 않게끔 틈을 잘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음, 라이트를 선택하셔서 invisible을 꼭 해주셔야겠죠. 어, 요 아이를 수정을 좀 더 해주고 요 아이는 지워놓고, 혹은 뭐 둘 다 양쪽 다 귀찮지 않으시다면은 수치값을 변화를 줘도 되겠죠. 자, 그리고 intensity 값은 한 일 정도로 주겠습니다. 그리고 subdivision 값은 삼십이로 올려주겠고요. 그 다음에 Affect Reflection 값은 꺼줍니다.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아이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작업을 해줘야겠죠. 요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보시고 다시 한번 수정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대로 두고 렌더링을 한번 일단 돌려보도록 할게요. 너무 밝으면은 살짝 어둡게 만들어 줄 수도 있으니까 일단 렌더링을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기다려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방 전체적으로 이제 라이트, 태양빛이 들어온 같이 느낌이 들어서 전체적으로 다 밝은 형태로 보여지고 있죠. 음, 좀 다소 밝은 경향이 있는데요. 살짝 어둡게 해주는 것도 나쁘지 않겠네요. 그리고 밖에서 들어온 빛이 약간, 어, 노란색으로 따뜻한 계열로 되어 있다 보니까 흰색은 그렇게 막 어울리고 있지가 않죠. 그래서 중간에 일단 잠깐 멈춰주고요. 음, 세팅을 좀 다시 해주도록 하죠. 일단은 라이트 컬러 값은 temperature로 바꿔가지고요. 이렇게 따뜻한 색상으로 만들어주시고 multiply 값은 한 영 점 오 정도로 맞춰주겠습니다. Temperature 바꿔주시고 약간 노란색으로 바꿔주시고 그리고 렌더링을 돌려보도록 할게요. 전체적인 방 분위기를 잡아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까보다는 나아졌네요. 너무 밝았죠, 아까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닥에도 적당한 reflection 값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밖에서 들어오는 빛에 의해서 반사되는 값도 적당히 잘 들어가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어, 라이트도 보시게 되면은 어, 그 direction light에 의해서 생기는 어떤 태양 빗줄기 같은 느낌이 그 침대를 타고 내려와서 바닥까지 비춰지게끔 잘 설정이 되어져 있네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어, 반사광을 좀 설치해 주도록 합시다. 자, 반사광은 Rect Light를 하나 또 불러와서, 혹은 뭐 sphere light도 상관없고요. 뭐 sphere light로 한번 해볼까요? Sphere light, 아, 잘 맞는 거는 이제 아무래도 Rect Light 하니까요. 어, 궁금하시다면은 나중에 여러분들이 직접 sphere로 해보시고, 지금은 그냥 Rect Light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Rect Light를 이렇게 불러와서 어, 라이트가 지금 direction light가 이렇게 들어오고 있으니까요. 반대 방향으로 방향이 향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하나를 위치를 시켜주겠습니다. 자, 위치를 이렇게 맞춰주고요. 그리고 건물 밖으로 튀어나가지 않게끔 잘 조절해 주시고, intensity 값은 한 영 점 오로 주시고, 어, 라이트 색상은 약간 푸른 계통으로 잡아주시고요. Subdivision 값은 마찬가지로 삼십이, 그리고 shadow는 꺼주시면 되겠습니다. Invisible 켜주시고 Effect, Reflection 꺼주시고요. 그리고 그대로 하나 복사하셔서 옆방에도 갖다 놓으면 되겠죠. 자, 그리고 나서 렌더링을 돌려보겠습니다. 또 비교 분석할 수 있게끔 스냅샷을 찍어 놓고요. 렌더링을 돌려보겠습니다. 미묘한 차이가 있겠죠? 약간 푸른 계통이 돌면서 반사광이 들어간 것처럼 보여지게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일단 다 돌 때까지는 기다려 보셔야겠죠. 괜히 어, 렌더링 돌 때는 다른 작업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했다가는 오류가 나거나 혹은 정확한 렌더링 값을 추출을 못하거나 아니면 컴퓨터가 다운되거나 여러 가지 문제가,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가급적이면 렌더링이 돌아갈 때는 가만히 놔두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지금 이 정도 속도면 상당히 빠른 편이죠. 나중에 이제 최종 결과물 subdivision 값이라든가 여러 가지 수치 값을 올려주다 보면은 상당히 느려질 겁니다.
자, 이렇게 좀 다 돌아갔네요. 자, 그러면은 스냅샷을 찍어 가지고 비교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뭐 물론 차이가 있겠죠. 자, A, B 이렇게 해줘가지고 렌더링을 차이를 보시게 되면은 보다 더 밝은 형태로 역광이 나타나고 있죠. 물론 지금 다 돌다가 중간에 끊어주다 보니까요, 저런 픽셀들은 뭐 어쩔 수가 없고요. 전체적인 분위기가 살짝 밝아진 게 보이시죠? 푸른 계통도 살짝 들어갔고요. 자, 이런 식으로 어, 전체적인 어, 방 분위기가 완료가 됐고, 어, 밖에서 들어오는 이 볼륨 라이트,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것도 나중에 여러분들이 만드셔가지고 한번 넣어보시는 작업을 해보셔도 나쁘지 않겠죠. 자, 이렇게 어, 낮 배경을 만드는 대략적인 형태를 이렇게 잡아봤고요. 어, 여기다가 이제 또 한번 밤 분위기로도 만들어 봐야겠죠. 그러면은 밤 분위기로 한번 또 전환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면 밤 배경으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안에 들어있는 지금 라이트 아이들은 조금 숨겨주고 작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direction light도 숨겨놓고요. 그리고 나서 돔 라이트를 선택하셔가지고 배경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어, DOM Tex에 가셔가지고 음, 지금 들어가 있는 이미지에서 어, Free City Night라고 되어 있는 이미지 있죠? 제가 드린 이미지 안에 요 아이를 이렇게 바꿔주시고 확인해 보시면은 약간 야가, 야경 음, 빛나는 형태로 이미지가 바뀌어지게 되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렌더링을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지겠죠? 자, 이렇게 들어가고 있네요. 안쪽이 상당히 어둡게 형성이 되어져 있고 밖에는 이렇게 야간 야경이 보여지고 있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일단은 밤에는 안에 있는 전열기구에 조금 의존을 해야겠죠. 그래서 우선은 여기 있는 아이부터 한번 이미지를 꾸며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다가는 음, 스피어 라이트를 하나 불러와서, 자, 이 스피어 라이트를 하나를 갖고 와서 여기 있는 오브젝트에다가 일단 갖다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동을 하실 때는 어, V키를 이용하셔가지고요, 이렇게 이동하시면은 점 스냅이 되기 때문에 조금 편하게 작업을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안에다가 스피어 라이트를 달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 intensity multiply, intensity multiplier를 한 오로 바꿔주시고 subdivision 값을 삼십이, 그리고 invisible은 일단 그대로 켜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 아이를 하나 복사해서 옆에 있는 아이한테도 이렇게 갖다 놓고요. 이렇게 갖다 놓고요. 그 다음에 어, create 가셔가지고요. 라이트에서 아이이에스도 한번 불러와 보겠습니다. 자, 이 녀석도 그대로 가져다가 이 라이트 근처에다 이렇게 갖다 놓으신 상태에서 아래로 향할 수 있게끔 방향을 틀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top view로 이동하셔가지고 어, 여기 전등에서 위치를 잘 맞춰가지고 아래로 볼 수 있게끔 위치를 맞춰주세요. 안에 있는 스피어 라이트도 살짝 맞춰주는 편도 나쁘지 않겠죠? 이렇게 잘 맞춰보시고 그 다음에 라이트도 잘 맞춰보시고요. 자, 그런 다음에 IES file name에다가 제가 저번에 드렸던 IES 파일 중에 이십칠 번 괜찮죠? 요 아이 불러오시고 그 다음에 intensity 값은 한 오십 정도로 주겠습니다. 그리고 subdivision 값도 한 삼십이로 올려주시고요. 이 아이를 그대로 옆으로 복사해서 옆에 있는 아이한테도 갖다 놓도록 하죠. 여기 있는 스피어 라이트도 살짝 위치를 좀 맞춰주는 편이 좋겠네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렌더링을 한번 돌려보도록 합시다. 어떻게 보여지는지 한번 봐보시면은 자, 이렇게 비춰지고 있죠. 라이트가 들어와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아이이에스에 의해서 벽면에 라이트가 쉐입처럼 이렇게 묻어나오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죠. 자, 이렇게 낮춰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요것도 하나 넣어 볼까요? 여기 있는 지금 전열기구 있죠? 여기는 이 전등 커버를 선택하시고요. Create에 가셔가지고 음, vray, 제일 아래 보면 vray 안에 메쉬 라이트라고 되는 곳에 두 번째로 선택을 하시고요. 그러면은 이런 지금 아이가 선택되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상태에서 컬러 모드를 temperature로 바꿔주시고 살짝 따뜻한 색상으로 바꿔주시고 subdivision 값 마찬가지로 삼십이, 나머지는 그대로 두신 상태로 렌더링을 돌려보시면은 자, 이렇게 살짝 밝아진 듯한 느낌으로 라이트가 나오고 있죠. 자, 다 돌아오면 어떻게 들어가고 있는지 보시면 마치 취침등이 켜져 있는 것처럼 스탠드에 불이 들어온 것처럼 보일 겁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이렇게 보여지고 있죠. 자, 이렇게 이제 라이트가 나오고 있으면은 반사 값도 있어야겠죠. 역광, 반사광이 필요한데요. 그거는 아까 설치해줬던 아이를 그대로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는데 반사광도 하나 넣어 보도록 하죠. 자, 반사광은 아까 설치해줬던 요 rect light 두 개 있죠? 어떤 거냐면은 이렇게 보여드리면은 요 천장에서 내려오는 아이들 말고 요 두 아이 있죠? 이렇게 비춰지던 아이, 요 두 아이를 그대로 넣어주고 또 렌더링을 돌려보겠습니다. 자, 실내는 이제 주제를 어디다가 삼고 있고 내가 만들어 주려고 하는 오브젝트의 형태가 어떻게 되는지 잘 파악하시고 음, 잘 생각하시면서 라이트를 넣어야겠죠. 지금 어, 역광이 다소 밝게 들어가고 있네요. 조금 더 어둡게 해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어둡게 해주도록 합시다. 그래서 라이트를 선택해서 intensity 값을 한 영 점 삼까지 낮춰주시고, 두 개 다 영 점 삼까지 낮춰져 있는지 확인을 하시고, 음, 잘 되어져 있으면 여기 영 점 오네요. 영 점 삼으로 낮춰주시고, 그 다음에 음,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는 지금 잘 보이진 않지만 예를 들어서 어, 이런 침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천장 부분에 라이트가 하나 달려 있겠죠. 그걸 이제 그대로 사용할 수 있게끔 어, 여기 있는 아까 만들어 놨던 rect light를 또 그대로 불러오셔도 나쁘지 않겠죠. 자, 그래서 위에 있는 아이들을 이렇게 선택하셔가지고 잘 설정이 되어져 있는지 확인을 해 보시고요. invisible은 꼭 켜져 있어야겠죠. 그리고 나서 렌더링을 돌려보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분위기가 잘 들어맞고 있죠. 그래서 여기 지금 추가된 거는 어떻게 보면은 어, 스탠드 취침등 쪽에 라이트가 들어갔고, 들어간 것과 그 다음에 지금 저 소파 위에 있는 전등에 불이 켜진 것, 요 정도 보실 수가 있겠네요.
근데 이게 지금 너무 밝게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더 어둡게 만들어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잠들기 직전이다. 그러면 이 불이 꺼져 있어야겠죠. 근데 뭐 불을 켜놓고 뭐 이게 정리 중이다. 여러 가지 이제 주제들이 있을 건데 그거에 맞춰 가지고 라이트를 넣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소 밝게 느껴지신다면은 음, 위에 있는 라이트의 intensity 값을 좀 더 낮춰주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영 점 삼으로 낮춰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낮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낮춰주시게 되면 어느 정도 또 어둡게 만들어지겠죠. 그리고 이제 밖에서 들어오는, 예를 들어서 가로등이 이렇게 창문 밖에서 들어온다면은 여기다가 또 어떤 방향성 있는 라이트를 하나 설치해 주는 편이 좋겠죠. 그래서 directional light를 불러오셔가지고, 원래는 가운데서 뭐 굳이 움직이실 필요는 없는데 가운데서 하시게 되면 조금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밖으로 끄집어내서 작업을 하셔도 무방하겠습니다. 이렇게 위치를 맞춰주시고, 물론 아까 작업해줬던 그 낮 배경에서 들어온 빛이 이렇게 창문 뒤에서 들어올 수도 있겠지만 어, 지금은 이렇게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들어오는 약간의 어, 그 가로등 불빛이다 라고 생각될 수 있게끔 이렇게 모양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밖에 있는 라이트 색상과 비슷하게 좀 맞춰줘야겠죠. 형태를 이렇게 맞춰주시고요. 그 다음에 렌더링을 한번 돌려보죠. 어떻게 나오는지는 봐야 되니까 저 부분만 나오는 걸 확인하고요. 제대로 나온다면 일단 그대로 두도록 하겠습니다. 나오지 않을 경우는 또 수정을 해줘야겠죠. 자, 좀 기다려 보면은 바닥에 라이트가 비춰져야겠죠. 자, 저런 식으로 비춰지고 있죠. 저런 어, 형태 많이 보셨을 겁니다. 어두운 방 안에서 밖에서 들어오는 불빛에 의해 생긴 바닥에 빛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어, 밤 인테리어 작업까지 각종 디테일한 작업을 해보시면서 작업하셨고요. 어, 한 가지 더 팁을 드리자면은 라이트 작업을 하실 때는 항상 내가 지금 작업하고 있는, 아마 앞서 말씀을 드렸을 건데, 작업하고 있는 라이트 이외에는 꼭 숨겨 놓거나 혹은 꺼두시고 작업하시는 게 좋으니까요. 조금 귀찮더라도 정확하고 자세하게 퀄리티 있게끔 뽑아주실 때는 그렇게 작업을 해주시는 편이 좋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어, 어, 라이팅도 중요하지만은 지금 오브젝트에 들어가 있는 텍스처 작업하는 것도 어, 상당히 중요하니까 그게 이제 제대로 들어가야지 모양이 예쁘게 나오겠죠. 그래서 그런 것도 잘 생각해 보시면서 음, 텍스처 작업도 열심히 연습해 보시고 라이팅 작업 연습도 자주, 그리고 항상 어, 하루에 삼십, 못해도 삼십 분 정도 연습해 보시는 게 좋으니까요. 꼭 열심히 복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애니메이션 강좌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애니메이션의 디테일함은 여러분들의 영상을 보다 자연스럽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많은 연습을 해보시기 바라며 지금까지 에스비에스 아카데미 마야 강사 서영린이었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